안녕하세요. 작업 전 가방 영상 올릴게요. 자, 빅사이즈 어, 버버리 쇼퍼백인데요. 아마 어, 네버블 디엠 사이즈 정도 될 거예요. 상당히 큰데요. 이게 지금 가져오신 고객분께서 이게 부모님께서 처음, 처음 사준 가방이래요. 그래서 다시 고쳐 쓰고 싶다고. 자, 지금 상태는 요 바인딩 부분 달았어요. 지금 거의 구멍나기 일보 직전이고요. 손잡이 같은 것도 많이 달았고, 이렇게 보면 갈라짐 보이고, 옆에 엣지코트 부분도 다 지금 갈라졌어요. 그래서 그리고 바닥 부분 여기 구멍 났거든요. 피브이씨 재질 여기에. 그래서 요 내구통이 처음에는 지금 꽃갈을 댈지 아니면 요 안쪽으로 이 데미지 난 부분 안쪽으로 지금 집어 넣을지 지금 둘 중에 하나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요 바닥 부분 어, 수선할 거고, 요 바인딩 부분 교체할 거고, 요 손잡이 요 모모 부분 달린 건 그냥 둘 거고요. 아직 튼튼하고 괜찮아서 여기 이제 부분 염색만 조금 할 거고, 요 어깨끈 부분 요거만 다시 제작해서 달아드릴 거예요. 어깨끈 지금 상당히 상태가 안 좋아요. 이렇게 하면 뚝 끊어질 거예요. 지금 보이시나요? 여기 지금 갈라졌어요. 오래돼가지고 가죽이 이제 수명이 좀 다한 거죠. 그 많이 사용해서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거 수선해서 계속 동영상 올릴게요.
작업 마무리 영상 올려요. 자, 버버리 쇼퍼백 빅사이즈였는데 이거에 지금 문제가 뭐였냐면 이 바인딩 부분 사용감 많아갖고 다 닳아서 까였었어요. 그리고 손잡이도 마찬가지였고 요 모모 부분도 마찬가지였고요. 그리고 이 바닥 내 귀팅이 다 닳아가지고 구멍 났었어요. 자, 그래서 요 아랫부분 어, 그렇게 많이 손상되지 않아 가지고 안쪽으로 바느질해서 이렇게 집어넣고요. 아, 손상이 많으면 이렇게 가죽 패치를 대는데 어, 그 정도는 아니어서 원래의 버버리 그걸 그대로 살렸어요, 그냥. 그리고 어, 요 모모 부분은 아직 가죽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까인 부분 부분 염색, 요 네 곳 부분 염색했고요. 이 스트랩은 제작해서 다시 달아드렸고, 요 바인딩 부분 교체했어요. 다시 새 가방처럼 깔끔해졌어요. 아, 그리고 클리닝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정말 새 가방처럼 어, 처음처럼 다시 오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깔끔해졌어요. 이 부분하고 다. 감사합니다.